설교 제목, 예수님의 고난과 구원입니다. 신약 성경 마가복음 15장 12에서 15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 마가복음 15장 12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억울하게 십자가 형을 선고받으시는 장면입니다. 무죄하신 예수님은 폭도들의 외침 속의 죄인으로 정죄되었고 바라바는 풀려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길을 가셨을까요? 그분은 아무 죄가 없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죄를 대신하여 대속의 제물이 되시기 위해 그 길을 가셨습니다. 성경 이사야 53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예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자신을 변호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목표는 억울함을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죄인 된 우리를 구원하는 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스스로는 죄에서 절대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죄의 형벌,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를 예수님께서 대신 지셨습니다. 예수님의 흘리신 보혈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분의 부활은 우리가 믿는 구원의 확증이요, 우리에게 주시는 새 생명의 선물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하나님의 사랑이며 예수님의 십자가는 구원의 길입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다른 어떤 이름으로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만이 죄를 용서하고 우리를 지옥에서 건져내며 영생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진리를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예수님의 고난부터 구원까지 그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 사랑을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과 소망이 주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대신 당하신 고난을 바라보며 그분의 사랑에 응답합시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이 진리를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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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다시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 순종하신 그 길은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이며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예수님께서 대신 지셨고 우리가 흘렸어야 할 눈물과 피를 예수님께서 대신 흘리셨습니다. 그 고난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은 끝이 아니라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로 이어졌고 그 부활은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의 소망이 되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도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그 사랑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세상의 헛된 것들을 좇지 않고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믿음의 길, 구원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여 지옥이 아닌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오늘 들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이 진리를 아직 모르는 이들에게도 담대히 전하는 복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로 축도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시고 보혈을 흘리시며 구원의 길을 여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사 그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내주하심이 오늘 예수님의 고난과 구원의 사랑을 믿고 그 은혜에 응답하기를 결단하는 모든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구독자들과 주의 백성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